오늘은 현장복음메시지 이십육 과 그리스도인의 삶 그랬습니다. 예, 우리 이십육, 이십오 과에 성숙한 그리스도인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의 관계도 성숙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걸 우리가 십자가 신앙이라고도 하잖아요. 예, 대부분 이제 이런 성도들이 거의 다가 보면은 이제 두 종류죠. 하나님과의 관계는 잘 되는데 사람과의 관계가 안 되는 사람이 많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세상과 사, 사, 사람과의 관계는 너무너무 좋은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또 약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반반으로 합치면 좋을 건데 말이죠. 그죠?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의 관계가 이렇게 십자가 신앙으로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사람을 사랑하게 돼 있고 사람을 이해할 수밖에 없죠. 복음을 제대로 알면, 이 땅의 문제의 원인을 알면, 아, 사람들이 어디에 문제, 문제가 뭔가 이렇게 알기 때문에 그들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는 거고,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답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십육 과는 그리스도의 삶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거예요. 예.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본문입니다. 사단은 매우 지혜롭다. 성도가 실패하는 삶을 살도록 올무를 사용한다. 그리고 늘 다툼이나 유익 없는 망령되고 헛된 말로 우리를 실패시키고 정욕에 빠지게 하고 추한 마음을 심어 넘어지게 한다. 어리석은 변론으로 기도를 대신하도록 만든다. 그럼 우리는 주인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 되도록 힘써야 된다. 지금까지 있었던 것을 벗어버리고 주님이 귀히 쓰시는 것을 되도록 하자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그랬어요. 주 예수께서 우리 속에 깊이 임재하셔서 우리를 완전히 다스리도록 추한 마음을 비워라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이 이미 우리에게 임재하셨죠. 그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미 내 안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완전히 다스리도록 우리의 추한 생각들, 그런 것들을 버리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버려야, 버리는 것이 잘 버리는 거냐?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존재란 말이죠. 이게 그리스도가 부족하다 그러면, 그죠? 나와 함께하는 분이 부족하다면 내가 주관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근데 하나님이란, 하나님이란 분이 부족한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분을 모셔놓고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면요, 그건 굉장히 신뢰잖아요.
제가 외국에 나갈 때마다 그런 걸 많이 느끼는 것이, 현지어를 우리가 다 할 수 없잖아요. 영어도 뭐 그 짧은 영어 가지고 이렇게 통과하고 나가고 그러는 건데, 이제 그 현지 통역관들이 인도 안 하면 우리가 갈 방법이 없잖아요. 거의 다 보면 외국도 보면 뭐 택시 운전수들이 영어를 잘한다든지 그런 사람 별로 없거든요. 예, 우리가 우리나라처럼 한국 이게 국제화된 나라 같은 데는 그래도 영어 같은 거 잘하는 사람 많은데, 외국 나가보면 거의 자기네 말 얘는 뭐 거의 땅땅 먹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통역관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음식도 마찬가지. 우리가 뭐 먹고 싶, 뭐, 뭐 목사님 먹고 싶은 거 시키라는데 뭐 알아야 시키죠. <laughs> 그렇죠? 한국도 아닌데. 그러니까 먹는 거, 입는 거, 자는 거 다 상대방에게 맡겨야 되죠. 내가 그때마다 이제 그런 걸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도 그렇지 않겠냐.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인데 그분을 모셔놓고 내가 이래라 저래라 이것도 아니잖아요. 그겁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나는, 나는 내 과거는 이미 죽은 몸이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그 주인이 원하는 대로 살겠다. 그런 마음이거든. 이게 죽은 자는 계획, 소망, 비전이 없죠. 나의 소망, 계획, 고집, 계획이 있는 한 그리스도는 내 속에 거하지 않는다. 이때 신앙생활이 힘들어지는 거죠. 나 혼자 생활을 하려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그래서 음, 내가 나를 비워야, 내가 그리스도 앞에 나, 나를 내려놔야 그때부터 성령이 나를 주관하는 거죠. 그리스도이신 성령의 영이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때부터 나를 인도하시는 거죠. 내가 죽지 않으면 육체적인 일에 굴복되어 실패한다. 그죠? 세상에 늘 내 중심적인 이, 이 그런 상태를 가지고 살, 살으니까 늘 실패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우리는 내 속에 깊이 성령님이 역사하시도록 나를 비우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때부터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를 거둔다. 그리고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죠? 내게 능치 못함이 없다. 그리스도와 함께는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랬잖아요. 음? 내가 풍부에 처해도 괜찮고 궁핍에 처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죠? 사역자들은 특히 이 훈련을 많이 시키는 거예요. 응? 없을 때는 굉장히 하나님이 지혜로 역사하는 걸 저는 체험을 많이 해봤어요. 없으니까 지혜롭게 살 수밖에 없잖아요.
작은 거 갖고 살라 그러면요, 지혜가 필요하더라고요. 뭐 물론 많은 걸 갖고 사는 것도 지혜가 필요한데 작은 거 있을 때는 하나님이 더 지혜로 역사하는 것 같아요. 그 짧은 돈을 이렇게 활용하는 거, 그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다 가르치더라고요. 그것도 참 감, 감사하다. 음. 저, 이, 우리 아버님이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거의 다가 이제 혼자 이렇게 우리 형님하고, 우리 형님이 사실 나를 많이 도와줬는데, 우리 형님도 애들 키우고 뭐 저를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 그게 예, 용돈 같은 경우도 보면 저는 어릴 적부터 대학생까지도 거의 십만 원 이상을 받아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돈이 한 십만 원 가지고 한 달 살아야 되잖아요. 대학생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죠? 그러면 뭐 밥도 먹어야 되고 차도 타고 다녀야 되는데 한 달 내가 계획을 세웠대. 그때부터. 이, 이, 이 작은 걸 가지고 한 달 동안 살아야 되니까 차비가 얼마나 들고 점심값이 얼마나 들고 책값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거. 요, 요에는 없어. 그래서 저는 어, 대학 다닐 때는, 일반 대학 다닐 때는 거의 다 점심시간에 라면, 라면에다가 이제 그때는 내가 신앙도 별로 좋지 않을 때니까 <laughs> 막걸리하고 이렇게 해서 어, 라면만 가지고는 영양이 부족하니까 <laughs> 학교 앞에 막걸리 한 잔 친구들하고 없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제 하고, 가끔 이제 애들 레포트 같은 거 써주고 이제 그런 거 도와주고 이제 걔들이 밥 사줘서 좀 이제 영양 보충하고 <laughs> 그렇게 다닌 적이 많고, 이게 책, 책, 책도 거의 다 이제 지금은 그런 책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헌책방이 많았었어요. 저 대전의 중동회라는 지역에 가면 인동, 인동이라는, 인동이라는 동네에 가면 책, 이 헌책방이 쫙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과서 이런 건 거의 다 거기서 사, 새 책을 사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나에게 이제 전도사 생활 속에서도 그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교회도 제가 이제 큰 교회 있다, 작은 교회 있다, 큰 교회 있다, 작은 교회 이렇게 가는데, 큰 교회 있을 때는 여유가 있잖아요. 작은 교회 가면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걸 사는 방법이 굉장히 힘들더라, 힘드는데 나는 힘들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원래부터 없었으니까. 그게, 그게 다 참 훈련이다. 그래서 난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은 우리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니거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풍부에도, 풍부에 처해도 감당할 수 있고 궁핍에 처해도 나는 살 수 있다는 거야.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 거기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나와. 두 번째 질문이 나오면, 그러면 우리는 계획도 꿈도 목표도 없이 살라는 말이냐? 응? 아니, 그럼 우리 인생은 꿈도 없이 살아야 되냐? 목표도 없이 살아야 되느냐? 이렇게 사람들이 질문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정확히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한 계획과 꿈과 목표가 되게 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를 때부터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불렀잖아요. 아이고, 그건 목사님들 얘기지 뭐 나한테 얘기합니까? 안 그래요. 성도님들이 그런 사업장에서 우리나라 같은 이런 토지에서 이런 환경에서 세계적인 기업이 나왔다. 그죠? 세, 세상 사람들 다 희한하게 보는 거예요. 저 완전히 무너진 나라, 전쟁으로 완전히, 응? 우리나라를 전쟁 왔을 때 도와준 나라가 얼마나 많습니까? 유엔군으로 참여한 나라들이. 그 나라들은 우리를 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삼성이나 이런 기업이 나왔다는 것은 그들이 볼 때는 대단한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내가 있는 곳에서 조금만 응답받아도, 그죠? 이게 전국과 전 세계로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내가 있는데 내가 하는 일이 이게 지금 땅끝이에요, 이게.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우리, 우리 나에 대한 계획이 굉장히 큰데 나는 항상 뭐라고 하냐? 내 같은 것이 어떻게 이걸 하냐. 어? 그, 우리 전사님 보고 영어로 하라 했더니 뭐 맨날 뭐 내 영어가 이제 짧다 그랬는데 미국 사람들이 들어보면 진짜 본토백이들이 들으면 짧지만, 그죠? 저 필리핀 사람들이나 뭐 내가 그 사람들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죠? 얼마든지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걸 빨리, 빨리 이렇게 힘을 얻어가지고 그런 걸 해서 나중에 녹음해가지고 신학생들, 외국서 온 신학생들한테 이거 들어봐라. 교재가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해도 아마 그 사람들 뭐 눈이 뒤집어질 건데, 지금 저 남미에서 우리 이인기 선교사님이라는 분은 이 통역기, 번역기를 가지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뭐 엄청나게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막 통역관도 없어. <laughs> 핸드폰 번역기를 가지고 자기가 말하면 한국말로 하면 <laughs> 거기서 번역을 해서 사람들한테 전달하는데도 막 제자들이 세워지고 막 희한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시기가 굉장히 촉박한 시기가 온 거예요. 그래서 힘을 내시고 자꾸 이렇게 메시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 기도의 깊은 단계, 말씀의 깊은 단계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을, 계획을 우리가 깨닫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말씀과 기도밖에 몰라요. 그걸 통해서 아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자꾸 가까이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말씀은 우리의 빈혈증, 우리의 연약함을 막는 식량과 같고, 말씀은 싸우는 힘이 되고, 기, 말씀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는 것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사는 만 가지 원인의 동력이죠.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달라 그 말이잖아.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역사해달라. 그죠? 우리가 이렇게 부족한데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성령이 역사해달라. 그죠? 틀림없이 있는, 있는 거예요. 기도 실패는 그 신앙의 실패다 그래. 그래서 기도 실패는 신앙의 실패. 왜 그러냐면 기도 안 한다는 말은 자기 능력으로 산다는 말인데 자기 능력이 뭐 얼마나, 얼마나 대단하다고 자기 능력으로 살겠어요? 그죠? 기도는 모든 문제의 답을 얻어낸다. 그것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그랬잖아. 왜 그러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거지. 하나님의 인도가 완벽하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지. 하나님 인도를 않는데 염려하지 말라면 그건 정신병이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완벽한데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 만난 거하고 예수님 만나기 전하고 예수님 만난 후에는요 완전히 달라지게 돼 있어요. 환경은 똑같은 것 같아. 그런데 방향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나왔죠. 인생 성공과 실패의 가장 정확한 응답은 사람과의 교제다. 이게 교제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뭐냐면 중요성. 구십구 퍼센트의 불신자와 지내고 일 퍼센트와 신자, 신자와 지낸다면 그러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신앙생활해도 불신자같이 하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을 주로 상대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응? 그렇잖아요. 우리가 믿음은 자꾸 들으면서 나는 건데 맨날 불신자를 통해서 원망 불평 소리 들으면 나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들이 끊임없이 행할 네 가지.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해야 될 거 배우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하라. 응? 이게 뭐냐? 주님과 늘 교제하라. 믿음의 사람과 교제하란 말, 떡을 떼고 교제하란 말은 믿는 사람과 교제해야 되지. 응? 안 믿는 사람과 물론 그 전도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교제는 해야 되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믿음 이상한 소리, 불평하는 소리, 남 원망하는 소리, 뭐 상처받은 얘기 이런 거 있으면 빨리 피하세요. 그게 굉장히 상처입니다. 저도 이렇게 목사님들에게 자꾸 뭐 세상적인 얘기하고 그러면요, 저는 살짝 다간다. 어디 가냐 그러면 아유 내가 오늘 약속이 있다고 그러고 그거로 가버려요. 거기 내가 붙어가지고 내가 불신앙 얘기를 들을 이유가 없잖아요. 응? 카카오톡에도 어떤 목사님은 막 다단계 한다고 막 나보고 막 계속 올려가지고 막 요즘은 또 뭐 가상화폐 그거 하라고 막 와서 막 어떤 목사님도 들었고 어떤 목사님 들었다. 나는 살짝 살짝 지워버린다 솔직히. 그거 내가 뭐 때문에 그걸 들어갈 겁니까? 내가 그거 하려면 사업하지 내가 뭐 때문에 목사하겠냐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야 돼요. 내가 누구, 누구와 교제하느냐, 그죠? 믿음의 사람과 하느냐, 불신자와 불신앙 가진 사람과 하느냐, 이게 성공과 실패의 지름길이에요. 주님이 나타나셔서 역사 응답하는 것을 이제 증거하는. 그러면 이제 틀림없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 주님의 증거들을 우리가 전달하는 것이 전도다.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가 나와요. 하나님의 뜻은 완전하고 절대적이다. 그리고 선하고 유익하다. 그러므로 그 뜻을 발견하면 순종하면 된다는 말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계명을 지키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당신의, 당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 그랬잖아요. 사도행 빌립보 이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의 소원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그죠? 하나님의 깊은 뜻을 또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 우리 마음속에 막 소원을 두신다. 하고 싶으면 막 소원을 두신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그래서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내 계명을, 내 계명을 지켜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뭐가 생겨요? 우리에게 충만한 감사와 기쁨이 생긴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을 때 막 굉장히 이런 게 생기죠. 그래서 이, 이 말씀을 자꾸 이렇게 반복으로 듣는 게 참 힘들어요. 왜냐면 다 안다고 생각하니까 더 힘들어요. 근데 그 고비를 넘어서야 돼요. 고비를 넘어서면 그때부터 말씀이 꿀이 꿀과 같다는 말이에요. 실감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인 삶은, 우리는 삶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우리 주인이기 때문에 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막 내 추한 것을 버려, 벗어버리고 주님이 나를 인도하도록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돼야 된다. 그럼 성령이 인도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 꿈은, 내 계획은 뭐냐? 그죠? 우리의 꿈과 계획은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내가 지금 하는 일에 하나님의 계획이 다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세계를 살리는 거예요. 내 달란트 가지고도, 그죠? 내, 내가 할 수 있는 언어 가지고도 세계화도 할 수 있고요. 음? 내가 경험했던 나의 영적 문제나 정신 문제나 육신 문제 가지고도 세계 복음화할 수 있습니다. 틀림없이 그렇게 돼 있어요. 어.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그죠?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성령의 철저한 인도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계 복음화로 인도하는데 거기에 교묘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고 늘 교제를 통해서 믿음의 교제를 할 수 있는 사람과 좋은 만남이 응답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삶은 내가 추한 것을 내려놓을 때 성령이 나를 인도하시는 것을 정확하게 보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꿈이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으로 내 꿈을 갖고 갈 수 있도록, 내가 왜 출사해야 되고, 내가 왜 응답받아야 되고, 내가 왜 말씀으로 확립돼야 되느냐면 세계 복음화 때문에. 교회 하나, 성도 하나 살리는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그 사업에 최고의 응답, 복음 때문에 최고의 응답 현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경제의 문도 열어주시고 사업의 문도 열어주시고 우리가 전도와 선교와 만남의 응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